Y는 ax제곱에 대한 그래프의 성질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1번부터 해서 성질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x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떠 넣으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이런 y는 ax 그래프는요, 여러분들 y는 x제곱의 그래프에서 우리가 시작을 했었던 걸 기억해 주면 되겠어요. Y는 x제곱의 그래프는요, 바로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바로 y는 x제곱이었죠. 자, 이 상태에서 앞에 곱해진 값에 따라서 그래프의 폭이 좁아지기도 넓어지기도 했었고요. 또 부호가 바뀌면서 아래로 볼록하지 않게 위로 볼록하게끔 바뀌어서 나오기도 했었죠. 자, 마이너스 3x제곱은요, 어떻게 되냐? 자, 여러분들 일단 y는 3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y값이 3배 더 빠르게 커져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y는 3x제곱의 그래프는요, 폭이 좁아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근데 우리는 마이너스 3x제곱이 필요한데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죠. 따라서 양수 쪽 제1사분면, 제2사분면에서 나오던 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x축 대칭하도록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 거죠. 따라서 원점을 지나면서 위로 볼록한, 자, 이렇게 x축 대칭으로 나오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바로 y는 마이너스 3x제곱의 그래프가 되겠어요. 자, 그럼 우리는 바로 이 그래프를 살펴보고 채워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1번 꼭지점의 좌표는요, 그렇죠, 0,0입니다. 자, y는 ax제곱의 경우에는요, 꼭지점이 항상 0,0이에요. 자, 0,0으로 정해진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볼록하냐? 위로 볼록합니다. 위로 볼록해요. 자, 여러분들 아래쪽에서 그려지기 때문에, 자, 헷갈릴 수 있겠지만 위로 볼록한 그래프 모양이 되는 겁니다. 자, 2번 y축을 축으로 하는 거죠. 자, 이 그래프는요, 여러분들 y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자, 포물선에 좌우 대칭이 되도록 하는 직선을 우리가 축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 여기 보면은 y축을 축으로 하는 그러한 포물선인 걸 알 수 있고요. 자, 이 y축을 우리 축의 방정식으로 표현한다면 바로 x는 0이 되는 거죠. X가 0인 선이 되기 때문에 x는 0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3번 2차 함수 어떤 그래프랑 x축 대칭이냐? 그렇죠. 자, 방금 했던 것처럼 y는 3x제곱과 x축의 대칭입니다. 여러분들 x축의 대칭이라는 거는 부호만 정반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3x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몇 사분면을 지나냐 봤더니, 자, 바로 요 제3사분면에서 제4사분면으로 향해 가고 있는 그래프죠. 제3사분면과 제4사분면을 지난다고 확인할 수 있겠고요. 5번 x가 0보다 클 때, 0보다 크다는 건 여러분들 어디만 보냐면 바로 이 부분, 이 부분만 보는 겁니다. 이 부분, 선생님 노랗게 칠한 이 부분만 봤을 때 x의 값이 증가하면, 증가한다는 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따라가 보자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따라갈수록 y 값은 어떻게 돼요? 점점 내려가고 있죠. 자, x가 증가할수록 y는 내려가고 있어요. 자, x가 증가할수록 y는 감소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x가 0보다 큰 쪽에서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하는 그러한 모양을 띠고 있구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성질을 하나하나씩 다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처럼 y는 x제곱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그래프 모양, 폭이 변하는 것들, 그 다음에 x축 대칭이 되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2번 이차함수 y는 6x제곱에 대한 그래프의 다음을 구하시오. 자, 꼭지점, 축의 방정식, 그 다음 x축의 대칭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함수식이라고 되어 있죠. 자, 한번 볼게요. 자, y는 x제곱인데 y는 x제곱에 6이 곱해져 있는 형태죠. 그렇다면은 y값은 6배 더 빨리 커져야 되기 때문에 원점을 지나면서 폭이 좁은, 자, 이러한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로 그려질 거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따라서 꼭지점은 어디냐? 마찬가지로 꼭지점은 바로 0,0 원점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축의 방정식은 어딜 기준으로 좌우대칭이냐? y축을 기준으로 좌우대칭이죠. 그래서 y축인데 y축을 축의 방정식으로 표현한다면 x는 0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번 x축의 대칭 그래프. 자, x축의 대칭, x축이 여기 있는데 이 x축과 대칭이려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 모양으로 나와야 되겠고, 부호가 반대로 바뀌면서 y는 마이너스 6x제곱의 그래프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y는 마이너스 6x제곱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6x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는 거죠. 자, 3번 보기의 2차 함수에 대하여 다음에 답하시오. 1번 위로 볼록한 걸 찾아라. 자, 위로 볼록하다는 거는 바로 이러한 그래프 모양이죠. 자, 이러한 그래프에서는 y는 ax 제곱에서 a가 음수인 걸 찾는 거죠. 자, 따라서 음수인 걸 찾아주면 리을, 미음, 비읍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음수, 음수, 음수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어요. 자, 2번 x축 대칭인 것끼리 찾아라고 돼 있죠. 자, x축 대칭. 자, 아까 위에서 봤던 것처럼 부호만 다른 경우에 x축 대칭이에요. 자, 따라서 부호만 다른 걸 찾아보니까 뭐가 있냐면 니은과 비읍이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디귿과 리을이 있죠. 자, 이렇게 두 쌍은 서로 x축 대칭이겠습니다. 자, 3번 그래프의 폭이 가장 넓은 거, 넓은 거, 넓게 가려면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가려면 숫자가 절대값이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값이 작은 미음번이 아주 천천히 올라가는, 천천히 가는, 자, 그러한 2차 함수 포물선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표준 문제. 세 2차 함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자, a를 보니까 a는 폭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보다는 좁아요. 자, 따라서 우리 a의 절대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의 절대값보다는 커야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폭이 좁다고 얘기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3x 제곱보다는 폭이 넓어요. 자, 그 얘기는 마이너스 3의 절대값보다는 a의 절대값이 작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따라서 바로 이 범위에 있어야 되는데, 자, a 값은요, 근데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음수죠. 자, 그래서 음수로 절대값이 2분의 1, 3 사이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2분의 1과 마이너스 3 사이에 있어야 되겠고요. 자, 그 사이에 있으려면은 부등호 방향은 이렇게 그려줘야겠죠. 따라서 a는 2분의 1보다 작고 마이너스 3보다는 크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2번. 이차 함수 y는 2x제곱의 그래프와 x축의 대칭인 그래프. 자, x축의 대칭이라면 부호가 달라야겠죠. 자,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x제곱이 바로 x축의 대칭인 그래프가 될 텐데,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2, k를 지난대요. 즉 x가 마이너스일 때 y는 k가 되는 그러한 관계를 갖고 있는 함수란 얘기죠. 자, 그래서 그대로 대입해주면 k는, 자, 마이너스 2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제곱 4, 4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8이 되고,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8이 된다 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넘어와서 1번. 자, 이차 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와 x축의 대칭인 그래프래요. 자, x축의 대칭이라는 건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y는 마이너스 ax제곱이 돼야 되겠고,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2,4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자, 이 함수는요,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4가 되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된다, 요거죠. 그래서 대입해주면 4는, 자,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니까 마이너스 4a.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눠주니까 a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